사랑합니다. 약한 사람을 대할 때 이방 나그네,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 난민들이죠. 난민들을 대할 때, 또 원수들을 대할 때 감정이라고 하는 가장 은밀하고 깊은 영역에서까지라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주인이 아니다. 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주인이 아닙니다. 남편이 가정의 주인이 아닙니다. 가장일 뿐입니다. 가정에서 주인은 오직 우리 주 하나님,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담임 목사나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이 아닙니다. 교회의 주인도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계시지 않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멈추는 것이 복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먹고 사는 일 열심히 해야죠. 밤낮으로 일해야죠. 맞습니다. 그래야 먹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먹고 살아가는 것과 하나님의 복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밤낮으로 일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고 밤낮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 됨을 믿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도 귀하지만 밤낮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헌신하시는 하나님 앞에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멈추는 복을 설명하실 때 안식년, 안식일 계명을 주십니다. 안식일 계명은 구약 율법 가운데 가장 많이 반복된 계명이고 그만큼 가장 강력한 계명이고 그만큼 유대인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계명입니다. 먼저 안식년 계명입니다. 6년 동안 소출을 낸 땅은 묵혀두어라. 땅을 갈아엎지 말고 묵혀두어라. 묵혀두어야 하는 이유는 자연스럽게 나는 곡식들이 있으면 그 곡식들을 가난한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심지어 먹고 살기 어려운 들 짐승들까지도 그 7년째 자연스럽게 나는 곡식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다. 신명기 말씀 보면 7년째가 되는 안식년이 되면 채무까지도 다 변제해 주라 그래요.
7년째가 되면 우리 이미 보았던 말씀이죠. 출애굽기 21장에 종들이 더 이상 종들이 아니게 만들어줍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땅도 쉬어야 하고 빚도 없어지고 노예라는 종이라는 신분마저도 없애줍니다. 그렇죠. 노동에서 해방된다고 그가 안식을 얻는 게 아니에요. 가장 근본적인 안식은 우리 인생에 빚이 없어야 돼요. 빚은 있는데 일도 하지 말고 쉬라고 하면 어떻게 살아요? 노동만 멈출 뿐 아니라 그가 나에게 지고 있던 빚까지 다 없애주려는 거예요. 받지 말라는 거예요. 종들은 쉬어도 쉬는 게 아니죠. 또다시 종의 삶을 살아야 할 테니까. 종의 신분마저도 없애주려는 거죠. 가장 깊은 안식, 가장 근본적인 안식의 대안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가 고달픈 인생을 멈추기 원하시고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시는 나라는 우리에게 가장 깊고 가장 근본적인 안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안식일도 마찬가지죠. 엿새 동안 일했으면 그 다음 날은 쉬어라. 누가 쉴까요? 너의 집에 있는 소와 나귀도 쉬어야 한다. 여종의 자식도 쉬어야 한다. 나그네도 쉬어야 한다. 오래전 관점에서 볼 때 소와 나귀는 일하기 위해 태어난 짐승 아닙니까? 걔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밭에 나가 일을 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애써서 그것들을 보호해주고 먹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쉴 때는 돈을 가진 너 혼자 말고 말 못하는 소와 나귀까지도 쉬게 해줘라. 여종의 자식까지 쉬게 하라 그랬는데요. 여종은 계급이 종입니다. 종은 먹고 살 게 없어서 내 집에 일하고 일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 여종만 쉴 뿐 아니라 여종의 자식. 여종의 자식은 반드시 종입니다. 대대로 종입니다. 대대로 종이 된 인격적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조차 하나님의 안식은 가야 돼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돈 많이 벌고 있는 나만 안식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딸린 말 못하는 짐승까지도, 나에게 딸린 계급이 낮은 그 사람까지도 6일 일하면 하루 쉬어야 한다.
이방 나그네를 제가 난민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 요즘은 해외를 다니는 게 자연스럽지만 지금부터 3400년 전에 해외 다니는 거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자기 땅 두고 어디를 가요? 못 갑니다. 그런데 나그네가 되었다는 뜻은 난민이 됐다는 뜻입니다. 난민으로 내 땅에 굴러 들어왔으면 죽을 똥 살 똥 일해야지. 나는 쉬어도 너는 쉬면 안 되지. 싶지만은 하나님은 그 난민에게까지도 쉼을 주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돈이 많기 때문에, 내가 계급이 높기 때문에 내가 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짐승도, 그래서 생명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땅들마저도 쉬게 하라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는요, 우리 일산교회 교우들이 이런 전격적인 안식을 누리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께서 평안히 쉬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몸만 쉬는 게 아니고 근본적으로 마음도 쉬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빚도 다 갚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그 안식일과 안식년을 규정으로 정하시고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의미를 저와 여러분이 깊이 깨달으면 좋겠어요. 이 법을 설명하시면서 삼가 주의하여 지키라 말씀하세요. 아차하면 잊어버릴 수 있는, 바쁜 농번기 때는 남들이 다 나가 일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결코 나가서는 안 되는, 그러니 삼가 지키라. 조심하고 조심하고 혹시 내가 안식일 법, 안식년 법을 범할까 조심하고 조심해서 내 소와 나귀까지도 쉬게 하고 부르짖지 못하는 땅들까지도 다 쉬게 해줘라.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는 쉬는 법을 몰라요. 주의하지 않으면 사람들을 괴롭혀요. 주의하지 않으면 시기 질투가 나요. 나는 높은 사람이니까 쉬고 넌 낮은 사람이니까 쉬지 마. 안 쉬어도 돼. 자꾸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해라. 주의해라. 주의해서 지켜라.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입에서 다른 신들을 부르지 않는 것이다.
말로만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말고 진실로 네 은밀한 영역까지도, 여종의 자식까지도, 난민들에게까지도, 말 못하는 소와 나귀에게까지도 너는 조심조심해서 그들의 안식을 보장해야만 한다. 그것이 내가 가나안에서 이루고 싶은 천국이다. 너희가 종으로 살았기 때문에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 가운데 들어가서 너희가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고 안식을 다 깨뜨릴까 염려가 되니 주의하고 지켜야 한다. 설명하세요. 오늘 꼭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나 때문에 나와 함께 있는 분들이 안식을 누리고 있는지, 내가 그들의 안식을 배려하고 있는지, 내가 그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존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켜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의 절기를 주시죠. 첫 번째는 무교절을 지켜라. 제가 최근에 계속 반복했던 얘기입니다. 무교절, 발교시키지 못한 떡을 먹는 절기. 왜요? 그 일주일간의 절기를 지키면서 나는 나의 구원을 계획한 적도 없고 나는 나의 구원을 위해 노력한 적도 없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전격적으로 하나님이 주도하셔서 나의 구원을 이루셨다. 난민같이 이 땅을 살던 내가, 종같이 이 땅을 살던 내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걸 일주일 동안 맛없는 떡을 먹으면서 기억하라는 거예요. 맥추절을 지키라. 처음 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1년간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어요. 그 밭에서 첫 소출을 거두며 처음 것을 보며 하나님을 기억해라. 처음 거니까 귀하니까 마음껏 즐기고 싶은 그때, 바로 그때 딱 멈추어 서서 하나님이 주셨다 기억하려는 거예요. 수장절을 지키라. 수장절은 연말에 모든 곡식을 거두어다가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입니다. 가득가득 정말 꽉꽉 곡식을 쌓아놓는 바로 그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쉬운 바로 그때, 내 즐거움에 취해 있을 바로 그때, 그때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기억해라. 이스라엘 남자는 1년에 3번 내게 보일지니라.
처음과 끝까지 1년에 3번 중간중간 멈추어 서라는 거예요. 네 인생의 속도를 멈추라는 거예요. 무언가 열심히 하려 하지 말고 멈추어서 나에게 보여라. 왜요? 진짜 복은 내가 밤낮으로 일하면서 오는 게 아니고 멈추어 서서 나를 위해 밤낮으로 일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날 보이는 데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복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예된 우리를 계획하시고 주도하셔서 가나안으로 보내신 이유는 그 안식 없는 땅에 하나님의 참된 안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실 수 있는지 가나안의 그 지옥 같은 땅에 하나님의 천국을 만들기 위하심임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천국의 대사로 다른 이들에게 안식을 나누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늘 보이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열흘 후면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의 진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넘치는 감사, 새로운 감사를 온 가족이 함께 올리시면 좋겠습니다.